오래 기다렸습니다. 안소니 루소와 조 루소 감독의 영화 어벤져스 엔드게임이 드디어 개봉했습니다. 지난 2008년 아이언맨 개봉 후에 11년 동안 참 많은 마블의 영화들이 나왔고요. 최종 마지막이라고 알려지면서 정말 많은 마블 팬들의 가슴을 졸이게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좀 특별하게 꾸며보려고 합니다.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내용을 모아서 알려드릴게요. 스포가 있는 게 아니냐고요? 맞습니다. 약간의 스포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하지만 오히려 오늘 방송 보고 영화를 더 기대하실 수도 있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무비 레시피 어벤져스 엔드게임을 요리합니다. 첫 번째 질문, 다 되살아나나요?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내용입니다. 이건 정말로 어려운 질문인데요. 결론부터 말하면 네, 되살아납니다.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언제 어떻게 되살아나냐는 거겠죠. 그리고 예고편 등을 통해 등장된 캐릭터들이 되살아난 것이 아니라 과거의 모습일 수도 있다는 점은 염두에 두면 좋겠습니다. 다 되살아나냐? 그건 잘 모르겠고요. 되살아나긴 합니다. 살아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의미죠. 두 번째 질문, 타노스는 죽나요? 타노스에 관한 질문도 굉장히 많았는데요. 타노스가 과연 잘못을 뉘우치는지, 죽는지, 혹은 또 다른 승리를 하는지 말이죠. 네, 질문으로 돌아가면 타노스는 죽습니다. 그런데 누구한테 죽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. 어쩌면 여러분은 허무하다고 느낄지도 모르겠네요. 세 번째 질문, 죽은 캐릭터들도 살아 돌아오나요? 가장 대표적으로 로키와 가모라를 들 수 있습니다. 지난해 11월 루소 형제는 LA에서 열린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스페셜 상영회에 참석한 뒤 이 궁금증을 알린 바 있는데요. 당시 감독은 로키 캐릭터가 다시 살아날 가능성에 관한 이야기는 나왔으나 로키는 죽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. 아쉽지만 죽은 캐릭터들이 살아 돌아올 가능성은 없다는 거죠. 네 번째 질문, 다음 이야기의 전개입니다. 마블 스튜디오는 어벤져스 엔드게임이 어벤져스 시리즈의 세대교체 신호탄이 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. 그런 만큼 약 10년간 마블 영화를 이끌어온 주요 히어로들의 이야기가 마무리 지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질문이 많이 나온 건데요. 미디어를 통해 로다주가 아이언맨 역할을 은퇴한다는 것은 이미 알려진 바, 그 외에 기존의 마블을 이끌어온 캡틴 아메리카와 토르 등에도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. 죽음이 될지 해피엔딩이 될지 이건 영화로 직접 확인하십시오. 아이언맨, 캡틴 아메리카, 토르, 헐크, 블랙 위도우, 로켓, 호크아이, 그 외 수많은 어벤져스 팀원들, 그들이 한자리에 모입니다. 4월 비수기 극장가를 들썩이게 만드는 영화 어벤져스 엔드게임입니다.